안녕하세요. 웹툰나라입니다. 오늘 소개할 웹툰은 남자들도 빵빵 터지는 개그로맨스 웹툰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작품은 레진코믹스에서 연재되었던 이 주간 재워주세요입니다. 틈날 때마다 여러가지 알바를 하며 아주 성실히 사는 우리의 주인공 김기범. 뜨거운 태양이 내리쬐던 어느 여름날 아침부터 밤까지 집 앞에 계속 서있는 한 여고생을 보게 됩니다. 무시하고 집에 들어가려는 그 순간 여고생 배에서 천둥 소리가 나는 걸 듣게 되고 차마 그냥 지나칠 수 없어 같이 컵라면을 먹게 되는데요. 그러자 갑자기 뜬금없이 재워달라고 하는 미친 여고생 유수연. 단호하게 거절했지만 막무가내로 드러누워버리죠. 계속 쫓아내려 하지만 갈 곳도 없고 불쌍한 유수연을 보고 자신의 예전 모습이 떠올라 하룻밤만 재워주기로 합니다. 다음날 당연히 갔을 거라 생각했던 수연이가 집안일에 요리까지 하면서 안 가고 버티고 있었죠. 우여곡절 끝에 집에서 내보낸 뒤 비번까지 바꾸는 주인공. 하지만 그렇게 쫓아낸 수연이 계속 신경 쓰였고 다시 찾아보지만 눈에 보이지 않죠. 아쉬움을 달래며 집에 들어갔는데 이게 웬일? 바꾼 비번까지 풀고는 집에서 요리를 하고 있는 유수연. 결국 기범이는 수연이를 재워주기로 합니다. 유수연은 어떤 사연이 있어서 처음 보는 기범이에게 이런 부탁을 했을까요? 착하고 평범한 학생 김기범과 평범하지 않고 비밀이 많은 여고생 유수연의 아찔한 동거 라이프. 둘의 케미와 개그가 난무하는 이 주간 재워주세요입니다. 현재 매점 포함 칠십이 화로 완결된 작품이며 레진코믹스에서 무료로 볼 수 있는 웹툰입니다. 두 번째로 소개할 작품은 네이버에서 연재되고 있는 어쩌다 보니 천생연분입니다. 집에서 온갖 구박을 다 당하며 민폐덩어리 취급받는 서른두 살 시집도 못 간 백수 한지아. 행복해야 할 명절임에도 불구하고 먼저 시집간 동생 등쌀에 밀려 어김없이 구박을 받으며 혼자 울분을 삼키고 있었죠. 그러던 그때 어릴 때 소꿉친구 진민철을 마주치게 되는데요. 어릴 때 한지아는 거의 일진, 진민철은 찐따. 나름 친하게 지내다가 나이가 들면서 점차 멀어지게 되었죠. 민철이는 현재 좋은 회사에 다니는 헬창이지만 그도 여전히 결혼을 못한 상황. 명절에 집에 내려왔다가 엄마의 폭풍 잔소리를 피해 밖으로 나온 상황이었죠. 서로의 사정을 얘기하며 한풀이를 하는 그때 X 같은데 결혼이나 하자는 또라이 한지아. 그 얘기를 들은 민철이는 똥 씹은 표정을 짓죠. 황당한 민철은 바로 상견례, 결혼식, 신혼여행. 세 컷 만에 모든 상황은 깔끔하게 정리되고 한지아는 무언가 잘못되었음을 직감하죠. 한지아와 진민철의 좌충우돌 결혼 생활을 다룬 이야기이며 일단 결혼 먼저 하고 연애 시작하는 또라이 커플이죠. 달달하면서도 빵빵 터지는 어쩌다 보니 천생연분이었습니다. 현재 쿠키 결제까지 오십이 화로 연재 중인 작품입니다. 세 번째로 소개할 작품은 네이버에서 연재되고 있는 별 이삼샵입니다. 현재 짝사랑 중인 밤톨머리 지수원. 언제 고백할지 각 잡고 있던 와중 나랑 비슷한 마음이라 착각했던 그녀는 이미 다른 남친이 있었죠. 사랑 따윈 다시 하지 않을 거라 다짐하는데 일 초 뒤에 복도에서 이쁜 여학생 설효림을 보고 바로 사랑에 빠지는 금사빠 찐따 지수원. 하지만 찐따인 주인공과는 달리 효림이는 학교에서 엄청난 인싸였죠. 존재감 없는 자신을 효림이에게 알릴 기회를 찾던 도중 자신의 특기인 그림 실력으로 효림이를 아주 이쁘게 그려줍니다. 하지만 같은 반 양아치 진수에게 몰래 그린 그림을 들키고 그대로 꼰질러버리는 양아치 진수.
덕분에 우리의 찐따 지수원은 완전 변태 취급받으며 효림이에게는 최악의 첫인상을 안겨주죠. 절망에 있던 와중 효림이 베프인 이리나가 지수원을 찾아옵니다. 자신의 남친과 백 일을 기념한 선물을 위해 자신과 남친을 그려달라는 부탁을 하게 되죠. 멘탈이 나간 수원이는 대충 그려줄 생각이었지만 효림이에게 잘 말해주겠다는 한마디에 의지가 활활활. 단순한 찐따 지수원. 시간이 흘러 친구들과 놀고 있던 중 한 친구의 권유로 수원이는 십구 금 만화를 그리기 시작하는데 이 십구 금 만화가 학교에서 폭풍적인 인기를 끌며 수원이의 학교 생활에 엄청난 파장을 불러오는데요. 이 웹툰은 이천육 년을 배경으로 한 작품이며 찐따 지수원이 인싸 설효림에게 잘 보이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내용으로 예전 싸이월드, 버디버디 같은 감성을 물씬 느낄 수 있어 아주 재밌는 작품입니다. 과연 우리의 지수원은 찐따 이미지를 탈피하고 설효림과 잘 될 수 있을까요? 현재 백사십사 화로 연재 중인 웹툰입니다. 이상으로 남자들도 재밌게 볼 수 있는 개그로맨스 웹툰 세 가지였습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웹툰나라였습니다.